수아와 민준이 학교 앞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다.
민준아, 오늘 수업 어땠어? 선생님이 너희한테 또 이상한 질문했어? 아, 맞아. 오늘 선생님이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별은? 이라고 물으셨어. 근데 난 별보단 달이 더 중요하다고 했지? 하하, 너답다. 그냥 달이 더 멋있잖아. 근데 어떤 별이라고 했어? 글쎄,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아마 태양이라고 했던 것 같아. 얘기 듣고 나니까 설득되더라. 맞아, 태양이 없으면 낮에도 깜깜할 거잖아. 두 사람이 공원으로 이동하면서. 그런데 수아야, 너 인터넷에서 봤어? 경계선지능아동을 위한 맞춤형 사례관리 서비스가 있다던데. 어. 그게 뭐야? 그런 서비스가 있어? 응, 보건복지부에서 하는 거래. 경계선지능아동의 자립 능력을 도와준대. 그럼 우리 학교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. 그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. 맞아. 그리고 돌봄 종사자들도 참여해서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대. 와, 진짜 좋은 서비스다. 그럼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대로 도움이 되겠네. 신청은 어떻게 하는데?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대. 수시로 진행된다고 하니 필요할 때 언제든지 가능하겠지. 그럼 우리도 이런 좋은 정보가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겠다. 맞아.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으면 꼭 보건복지상담센터에 연락하라고 하면 되겠어. 웃으며 민준아, 오늘은 태양보다 내가 더 빛난다. 친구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해주는 게 최고지. 쑥스러워하며 에이, 수아 너도 잘 알잖아. 우리 둘 다 빛나고 있는 거야?